세상에서 가장 똑똑하다는 사람들이 독이 든 음료를 마셨습니다. 900명이 넘는 사람들이 한 남자의 말 한마디에 스스로 목숨을 끊었고요. 지하철에 독가스를 뿌린 집단도 있었는데 이들의 우두머리는 하늘을 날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믿기 어렵겠지만 전부 실제로 일어난 일들인데요. 더 무서운 건 이런 집단들이 처음에는 전혀 위험해 보이지 않았다는 겁니다. 멀쩡한 사람들이 어떻게 이런 선택을 하게 됐을까요? 오늘은 역사상 가장 충격적이었던 종교 집단들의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1978년 12월 남미 가이아나라는 나라의 깊은 정글 속에서 끔찍한 일이 벌어졌는데요. 존스타운이라는 작은 마을에서 918명이 하루 만에 숨진 겁니다. 이 집단을 이끈 사람은 짐 존스라는 목사였는데요. 처음부터 나쁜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1950년대 미국에서는 흑인과 백인이 같은 교회에서 예배를 볼 수 없었거든요. 그런데 짐 존스는 둘이 함께 예배드리는 교회를 세웠습니다. 당시로서는 정말 대단한 일이었죠. 가난한 사람들을 도왔고 차별받는 사람들 편에 섰기 때문에 많은 이들이 그를 따랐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존스가 점점 이상해지기 시작했는데요. 어느 날부터 자기가 신이라고 말하기 시작한 겁니다. 신도들의 모든 걸 통제하려 들었고요. 미국에서 수상하다는 소문이 퍼지자 아예 남미 정글에 마을을 하나 만들었는데요. 1000명이 넘는 신도들을 데리고 그곳으로 이사를 갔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모두가 행복하게 사는 것 같았지만 실제로는 지옥이었거든요. 여권을 빼앗겼고 하루 종일 일만 해야 했으며 가족한테 연락하는 것도 금지됐습니다. 미국 국회의원 한 명이 직접 확인하러 갔다가 공항에서 총에 맞아 죽는 일까지 벌어졌는데요. 이 일이 터지자 존스는 이제 끝이라고 생각한 것 같습니다. 신도들을 모아놓고 다 같이 죽자고 했거든요. 독이 든 포도 음료를 나눠주고 마시게 했는데요. 아이들한테 먼저 먹였다고 합니다. 싫다고 하는 사람들은 총으로 협박했고요. 이 사건은 역사상 가장 많은 사람이 한꺼번에 죽은 사건 중 하나로 기록됐습니다. 일본에서는 1995년에 전 세계를 깜짝 놀라게 만든 일이 벌어졌는데요. 아침 출근 시간에 도쿄 지하철에서 독가스가 뿌려진 겁니다. 사린이라는 아주 무서운 독가스였는데요. 조금만 마셔도 죽을 수 있는 거거든요. 13명이 죽고 수천 명이 다쳤습니다. 이 짓을 한 집단이 바로 옴진리교인데요. 우두머리 이름은 아사하라 쇼코였습니다.
아사하라는 원래 눈이 잘 안 보이는 침술사였는데요. 어느 날 갑자기 자기가 부처이고 예수라고 주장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상한 건 이런 말을 믿는 사람들이 엄청 많았다는 거예요. 그것도 아무나 아니고 일본 최고 대학교 나온 과학자들이랑 의사들이 신도가 됐거든요. 아사하라가 공중에 떠 있는 사진을 보여줬는데요. 사실은 점프하는 순간을 찍은 거였지만 사람들은 진짜라고 믿었습니다. 이 집단은 그냥 이상한 종교가 아니었는데요. 진짜 무기를 만들었습니다. 독가스 공장을 세웠고 러시아에서 군용 헬기를 사려고 했으며 핵폭탄까지 만들려고 했다고 합니다. 지하철 테러 후에 경찰이 들이닥쳤는데요. 교단 건물에서 진짜 독가스 공장이 발견됐습니다. 아사하라는 2018년에 사형당했는데요. 무서운 건 이 집단이 아직 완전히 없어지지 않았다는 겁니다. 이름만 바꿔서 지금도 일본에서 활동하고 있거든요. 1990년대 미국 텍사스에서는 51일 동안 정부와 종교 집단이 대치하다가 86명이 죽는 일이 있었는데요. 다위파라는 집단이었습니다. 우두머리 데이비드 코레시는 자기가 성경에 나오는 마지막 예언자라고 했는데요. 신도들은 그 말을 철석같이 믿었습니다. 그가 시키면 뭐든지 했거든요. 문제는 코레시가 어린 여자아이들하고 결혼을 했다는 점인데요. 영적인 결혼이라고 주장했지만 범죄였죠. 게다가 교단 안에 총이랑 폭탄이 엄청 많다는 제보가 들어왔습니다. 경찰이 들이닥쳤는데요. 총싸움이 벌어져서 양쪽에서 사람이 죽었습니다. 그 후 51일 동안 협상을 했지만 실패했고요. 마지막에 불이 나서 여자들이랑 아이들 포함해서 76명이 죽었습니다. 누가 불을 질렀는지는 아직도 싸우고 있는데요. 확실한 건 평범해 보이는 종교 모임이 얼마나 위험해질 수 있는지 보여준 사건이라는 겁니다. 이번엔 아주 옛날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 기원전 6세기로 가보겠습니다. 피타고라스라는 이름 들어보셨죠? 학교에서 삼각형 공식 배울 때 나오는 그 사람인데요. 사실 그는 그냥 수학자가 아니었습니다. 비밀 종교 집단의 우두머리였거든요. 피타고라스랑 그 제자들은 숫자가 세상의 모든 비밀을 풀 수 있는 열쇠라고 믿었는데요. 여기까지는 좀 그럴듯하게 들립니다. 근데 이상한 규칙들이 많았거든요. 새로 들어온 사람은 5년 동안 말을 하면 안 됐고 가진 것 전부를 바쳐야 했습니다. 제일 웃긴 건 콩을 절대 먹으면 안 된다는 규칙이었는데요. 피타고라스가 콩에는 영혼이 있다고 믿었거든요. 수학의 아버지라는 사람이 이런 생각을 했다니 좀 이상하죠. 전해지는 이야기 중에는 피타고라스가 적한테 쫓기다가 콩밭 앞에서 멈춰섰다는 게 있는데요. 콩밭을 밟을 수 없어서 도망을 못 가고 결국 잡혀서 죽었다고 합니다.
1970년대 미국에서 만들어진 집단 중에 정말 충격적인 결말을 맞은 곳이 있는데요. 이름이 천국의 문이었습니다. 마샬 애플 화이트라는 사람이 만든 이 집단은 외계인이 우리를 데리러 온다고 믿었는데요. 그냥 막연히 믿은 게 아니라 아주 자세한 계획이 있었습니다. 이들 생각에 사람 몸은 그냥 껍데기에 불과했거든요. 진짜 우리는 외계인이고 언젠가 우주선을 타고 다음 단계로 올라가야 한다는 거였습니다. 애플 화이트는 텔레비전 보는 것도 금지하고 연애하는 것도 금지했는데요. 몸에 대한 욕심을 버려야 한다면서 일부 남자 신도들은 스스로 거세까지 했다고 합니다. 1997년 봄에 헤일밥이라는 혜성이 지구 가까이 왔는데요. 애플 화이트가 갑자기 저 혜성 뒤에 우주선이 숨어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 우주선을 타려면 몸을 버려야 한다고요. 캘리포니아의 큰 집에서 39명이 수면제를 먹고 비닐봉지를 머리에 씌워서 숨졌는데요. 모두 똑같은 운동복을 입고 있었고 옆에는 여행 가방을 두고 있었습니다. 어디론가 여행 가려고 준비한 것처럼요. 소름 끼치는 건 이 집단의 홈페이지가 아직도 인터넷에 있다는 겁니다. 누군가 계속 관리하고 있거든요. 1960년대 후반 미국은 평화와 사랑의 시대라고 불렸는데요. 찰스 맨슨이라는 사람이 그 꿈을 완전히 깨버렸습니다. 맨슨은 감옥을 자주 드나들던 잡범이었는데요. 감옥에서 나와서 히피들을 모아 가족이라는 집단을 만들었습니다. 기타도 잘 치고 말도 잘해서 젊은이들이 많이 따랐거든요. 맨슨이 믿는 게 정말 황당했는데요. 유명한 노래 가사에 비밀 메시지가 숨어 있다는 거였습니다. 곧 흑인과 백인 사이에 엄청난 전쟁이 일어나고 자기가 그 후에 세상을 지배할 거라고 믿었거든요. 문제는 그 전쟁을 빨리 일으키려고 직접 나섰다는 겁니다. 1969년 8월에 맨슨 신도들이 로스앤젤레스에서 사람들을 마구 죽였는데요. 임신한 유명 배우 샤론 테이트도 그때 죽었습니다. 모두 7명이 아주 잔인하게 살해당했거든요. 살인 현장에는 피로 이상한 글씨를 써놨는데요. 흑인들이 한 것처럼 보이게 해서 전쟁을 일으키려는 거였습니다. 맨슨은 직접 칼을 들지는 않았지만 시킨 죄로 사형 판결을 받았고요. 나중에 무기징역으로 바뀌어서 2017년에 감옥에서 죽었습니다. 이 사건 때문에 평화롭던 60년대가 끝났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충격이 컸습니다. 1980년대 미국 오리건주에는 인도에서 온 종교 지도자가 세운 마을이 있었는데요. 넷플릭스에서 다큐멘터리로도 나왔습니다. 라즈니쉬라는 사람이었는데요. 원래 인도에서 명상을 가르치던 사람이었습니다. 서양 사람들한테 인기가 많아서 신도가 엄청 늘었거든요.
이 집단이 특이했던 게 돈이 정말 많았다는 점인데요. 라즈니시 혼자 롤스로이스 자동차를 93대나 갖고 있었습니다. 오리건주 허허벌판에 아예 도시를 하나 세웠는데요. 경찰서랑 소방서까지 있는 진짜 도시였습니다. 문제는 동네 주민들이랑 사이가 나빠지면서 생겼는데요. 선거에서 이기려고 교단 사람들이 근처 식당 음식에 세균을 뿌렸습니다. 751명이 식중독에 걸렸는데요. 미국 역사상 처음 있는 세균 테러 공격이었습니다. 결국 라즈니쉬는 나라에서 쫓겨났고 교단은 무너졌는데요. 그가 죽은 뒤에도 전 세계에 명상센터가 남아있습니다. 지금은 예전처럼 위험하진 않지만요. 미국 동부 산골 지역에는 100년 넘게 이어져 온 이상한 전통이 있는데요. 독사를 맨손으로 잡아서 믿음을 증명하는 교회들입니다. 1900년대 초에 조지 헨슬리라는 사람이 시작했는데요. 성경에 진짜 믿는 사람은 뱀한테 물려도 안 죽는다는 구절이 있다면서 그걸 직접 해보자고 한 거죠. 예배 시간에 신도들이 방울뱀 같은 독사를 상자에서 꺼내서 들고 기도하는데요. 물리면 믿음이 부족해서 그렇다고 합니다. 당연히 사고가 많이 났고요. 시작한 사람 헨슬리도 결국 뱀한테 물려서 죽었습니다. 병원에 가면 살 수 있었는데 치료를 거부했거든요. 놀라운 건 이게 아직도 계속되고 있다는 점인데요. 법으로 금지한 곳도 많지만 종교의 자유라면서 계속하는 교회들이 있습니다. 요즘도 가끔 목사가 뱀한테 물려 죽었다는 뉴스가 나오거든요. 1901년에 만들어진 한 기독교 집단은 병원을 절대 안 가는데요. 하나님만 믿으면 모든 병이 낫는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병원에 가는 건 하나님을 안 믿는 거라고 여기거든요. 아무리 아파도 의사 대신 기도만 합니다. 이 때문에 슬픈 일이 많이 일어났는데요. 특히 아이들이 많이 죽었습니다. 부모가 치료를 안 시켜서 감기나 당뇨 같은 고칠 수 있는 병으로 죽은 거죠. 아이를 제대로 돌보지 않았다고 법적으로 처벌받은 부모들도 있는데요. 종교의 자유냐 아이 보호냐로 아직도 싸우고 있습니다. 2020년대에도 이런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 있다는 게 안타깝습니다. 1920년대 불가리아에서는 좀 다른 종교 집단이 생겼는데요. 페터 두노프라는 사람이 만든 흰 형제단입니다. 이름만 보면 오해할 수 있는데 인종차별이랑은 전혀 관계없고요. 춤이랑 음악이랑 건강한 식단으로 영혼을 깨끗하게 한다는 집단이었습니다. 파네우리트미라는 특이한 춤을 만들었는데요. 새벽에 일어나서 특정 동작을 하면 우주의 기운이 들어온다고 믿었습니다. 흰 옷을 입은 사람들이 불가리아 산속에서 빙글빙글 도는 모습이 좀 이상해 보였겠지만요. 이 집단은 다른 데처럼 끔찍한 일을 저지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건강하게 사는 걸 강조했고요. 폭력 사건 없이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직도 매년 여름에 불가리아 산에서 수천 명이 모여 춤을 춘다고 합니다.
오늘 이야기한 집단들을 보면 몇 가지 공통점이 있는데요. 대부분 말을 아주 잘하는 지도자가 있었고 그 사람 말이면 뭐든 따르게 만들었습니다. 바깥 세상이랑 연락을 끊게 했고 원래 갖고 있던 생각을 완전히 바꿔버렸거든요. 처음에는 행복한 공동체나 마음의 평화를 약속하지만 결국에는 사람들을 조종하고 이용하는 걸로 변하는 게 똑같았습니다. 무서운 건 피해자들이 원래 이상한 사람들이 아니었다는 점인데요. 대부분 삶의 의미를 찾거나 어딘가에 소속되고 싶었던 평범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존스타운에는 의사랑 변호사도 있었고 천국의 문에도 대학 나온 사람들이 많았거든요. 누구나 어떤 상황에서는 이런 집단에 빠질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결국 중요한 건 항상 의심하는 습관을 잃지 않는 거고요. 누군가 무조건 따르라고 하면 일단 경계해야 한다는 거겠죠.